24과 내가 지성소에 담대히 들어가도록 하기 위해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구약 성경의 가장 큰 신비 가운데 하나는 장막이라고 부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배 처소에 담긴 의미였습니다. 구약 성경에는 그 의미가 암시되었으나 명확하게 계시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와 시내산에 당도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다양한 부분과 기구들로 이루어진 이동식 예배 장막을 제작하도록 상세한 지침을 내려주셨습니다. 이 장막에 관한 신비스러운 점은 다음과 같은 명령이었습니다. 너는 삼가 이 산에서 네게 보인 식양대로 할지니라. 장막을 지은 시점으로부터 1400년 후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셨을 때 옛 장막을 위한 식양이 이 하늘의 실체에 대한 모형 혹은 그림자였음을 확연히 알려줬습니다. 장막은 천상의 실체를 나타내는 지상의 표상이었습니다. 따라서 신약 성경에 다음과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저희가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가라사대 삼가 모든 것을 산에 내게 보인 본을 쫓아 지으라 하셨느니라. 이처럼 구약 성경에 기록된 이스라엘의 모든 예배 의식들은 좀 더 실제적인 어떤 것을 지향합니다. 성막에 거룩한 방들이 있어 제사장이 거듭 짐승 제물의 피를 가지고 들어가 하나님을 만났던 것처럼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피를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시되 단번에 완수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장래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니라. 구약 성경에는 하나님의 성전이 있었어요. 성전이 있기 전에는 천막 텐트 같은 곳을 성막이라고 해서 성전 대신 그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제사를 드렸고, 그 성막이 끝나고 나중에 이제 왕정 시대에는 솔로몬이 건물로 된 성전을 지었어요. 성막이나 성전이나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성소예요. 성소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를 드리는 곳이거든요. 제사하고. 근데 그 성소에도 일반 성소가 있고 그 안에 지성소가 있어요. 지성소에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가 있거든요. 성소와 지성소는 일반 사람이 들어갈 수 없어요. 근데 오로지 하나님께 택함받은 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었고, 지성소는 대제사장만 1년에 한 번씩 들어갈 수 있었어요. 거기 가서 하는 게 뭐냐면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거고, 백성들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속죄의 제사를 드리는 일인데, 성소에 가서 죄를 사함받는 속죄의 제사를 지내는 것이 어떤 상징이냐 하면은 훗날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표현해 주는 거거든요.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돌아가심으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는 그 사건을 성소에서 속죄의 제사를 지내는 게 상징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 시대까지만 해도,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까지만 해도 성소에 들어가서 죄 용서함의 제사를 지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이후부터는 더 이상 우리가 성소에 들어가서 죄 용서함을 빌 필요가 없고, 또 성소에 특별한 택함받은 제사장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제는 직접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를 드릴 수 있고 직접 회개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제물이 이젠 필요 없고 어떠한 조건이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는 짐승의 피가 필요했고 또 그걸 집행할 제사장이 필요했는데 이제는 예수님이 그 제물이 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제물이 필요 없고, 예수님이 또 제물과 동시에 제사장으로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어떠한 특별한 사역자를 통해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게 아니라 내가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를 힘입어서 직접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제물이 필요 없고 누군가를 통할 필요가 없다. 예수님이 제사장이 되셨고 예수님이 속죄의 제물이 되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만 의지하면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가 회개할 수 있고 직접 나아가 기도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를 힘입어 직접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 그러므로 어떠한 특별한 막 선지자나 어떠한 사역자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가는 게 아니에요. 저와 여러분이 직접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 앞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돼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받으시고 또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가 우리가 필요한 것을 간구할 수도 있고 회개할 수도 있고 하나님 앞에 두려움 없이 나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말씀이 우리에게 갖는 의미는 이제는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유대인 제사장들만 이 거룩한 장소의 모형과 그림자에 들어갈 수 있었을 뿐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지성소에는 대제사장만 1년에 한 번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지성소 앞에는 영광의 장소를 보호하는 금단의 휘장이 드리워져 있습니다. 성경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숨을 거두자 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졌다고 전합니다. 그것이 무슨 뜻이었을까요? 그 해석이 다음 말씀에 실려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곧 저희의 육체니라. 성전 안에 성소가 있고 또 그 안에 지성소가 있었는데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는 커튼 같은 게 있었어요. 장막이, 두꺼운 장막이. 그래서 성소까지는 제사장이 들어갈 수 있고 그 커튼 뒤, 장막 뒤에 있는 지성소에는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었어요. 아무나 못 들어가는데 예수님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지성소에 있었던 그 휘장이 갈라졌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이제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누구나 지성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걸 상징해 주는 거예요. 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었는가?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예수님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잖아요. 구약 시대에만 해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를 하나님의 자녀라고 거의 얘기 못했어요. 하나님의 백성까지는 괜찮은데 하나님의 자녀다. 이건 신성 모독 정도로 생각했기 때문에. 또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동시에 하나님의 자녀이잖아요. 자녀는 아버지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저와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지 항상 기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중요해요. 누구를 통해 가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누구나 기도할 수 있고 누구나 응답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걸 잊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이다. 예수님이 보증하시는데 누굴 더 의지할 필요가 있겠어요. 우리가 이 예배당을, 교회를 성전이라고 안 해요. 사실은 옛날에는 우리가 성전 그랬는데 성경적으로 얘기하면 성전은 예수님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필요 없어졌기 때문에 교회를 예배당이라고 해요. 우리가 예배당. 하나님 예배하는 곳이에요. 이곳은 제단이 아니에요. 예배당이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강단이지 제단이라고 하지 않아요. 근데 옛날 목사님들은 그렇게 얘기했는데 이제는 제단이나 성전이 필요하지 않아. 예수님 때문에. 우리의 성전 되시는 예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예배당이 필요하고 그분의 말씀을 가르치는 강단이 필요한 것뿐이지. 이 모든 것들이 가능할 수 있었던 이유. 더 이상 종교적인 형식과 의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않고 직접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는 거예요. 이 예배당은 우리가 구원받은 주의 성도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그분의 말씀을 듣는 자리고 교제하는 자리예요. 그리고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면 된다는 거예요. 이게 누구의 하나님이 아니에요. 과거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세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그랬어요. 근데 오늘날 우리는 누구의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의 하나님이에요. 여러분의 아버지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 아버지께 여러분이 기도하고 간구하고 소원하는 것들을 마음껏 구하시고 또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항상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아니셨다면 하나님의 거룩하심 여전히 우리에게 차단된 채로 있었을 것입니다. 그랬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같은 자들에게 감사와 존귀를 받지 못하셨을 것이고 우리는 우리의 죄로 인해 소멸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리스도 덕분에 하나님의 지극히 아름답고 충만한 거룩함에 가까이 다가가 진정으로 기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감사와 존귀를 받지 못하시는 일이 없게 되었습니다. 철저한 보호와 보장이 되시는 그리스도 덕분에 하나님께서는 존귀를 받으실 것입니다. 우리는 영원한 경외심을 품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십시오. 우리가 어린 시절 잘못한 게 많으면 괜히 부모님 얼굴 보기 어렵잖아요. 그렇죠? 뭔가 좀 실수를 저지르고 잘못하면 우리가 그래요. 너무 잘못하고 사실은 믿음도 부족하고 신앙생활도 개떡같이 할 때가 많고 남들한테 말 못하는 그게 큰 죄는 아니더라도 그냥 찜찜해. 하나님 앞에는 죄송해. 기도하기도 어렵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이 받아주신다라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내가 잘나서 좀 사랑스러워서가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봐주신다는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나중에 죽어서 천국 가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설 수 있는 이유는 예수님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늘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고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